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노은희입니다. 네, 이번 주는 몸에 활력을 주는 동작을 하는 시간입니다. 몸에 활력을 주는 요가 동작은 조금 근육을 많이 써요. 몸에 좀 열이 좀 많이 나고요. 근육에서 열이 나면 몸이 좀 따뜻해지거든요. 그 열이 몸에 나쁜 지방을 태우고 몸 전체에 활력을 주는 동작이 될 거예요. 근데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요. 반복하시니까 동작을 하실 때 완전히 처음 하시는 분들은 내가 50% 정도만 움직여야 되겠다 생각하시면서 호흡을 연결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동작 시작하겠습니다. 양손을 뒤로 두시고요. 두 다리를 앞쪽으로 뻗어서 무릎을 가볍게 풀어줍니다. 다리를 세우시고 엉덩이를 가볍게 풀어줍니다. 다시 다리를 앞쪽으로 뻗어주시고요. 뒤로 살짝 기대지만 어깨가 굽어지지 않도록 어깨를 잘 펴주시고요. 오른다리를 접었다가 펴주고 왼다리를 접었다가 펴주고 마치 앉아서 걸어가는 것처럼 해주시면 됩니다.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5회 반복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제자리로 돌아오셔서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허리 앞뒤를 살짝 들어주세요. 어깨를 가볍게 위아래 움직여서 어깨를 풀어줍니다. 다리를 다시 펴시고요. 오른발을 가져옵니다. 허리 척추를 위로 한번 가볍게 늘렸다가 어깨 이완해서 무릎을 움직여서 엉덩이 관절을 풀어줍니다.
네, 멈춰서 다리 내려놓으시고 두 다리를 비교해 봅니다. 다리 모으셔서 반대 다리 가져옵니다. 허리를 살짝만 위로 들어서 좌우로 가볍게 엉덩이 허벅지 주변을 풀어줍니다. 네, 멈춰서 다리 내려놓으시고요. 네, 지금보다는 조금 더 허리 위로 살짝 들어서 다리 긴장 한번 풀어줍니다. 다리를 접어 세우시고요. 네, 무릎 폭을 편안한 만큼 하셔서 두 손을 무릎 위에 올려줍니다. 제가 옆쪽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엉덩이 밀어서 허리를 앞뒤로 들었다가 내쉬는 호흡에 배꼽을 바라봅니다. 네, 마시는 호흡에 머리 꼭대기를 천정으로 들었다가 내쉬면서 배꼽을 바라봅니다. 네, 이때도 어깨가 올라가지 않도록 어깨를 잘 내려서 돌아옵니다. 네, 횟수는 가볍게 10번 하겠습니다. 하나, 내쉬고 들이쉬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허리를 위로 살짝 들어서 복부 쪽에 남아있는 긴장을 풀어줍니다. 이제 몸을 앞쪽으로 돌려서 다리를 앞으로 펴시고요. 네, 뒤로 살짝 기대지만 어깨 기대지지 않도록 등 펴고 어깨를 펴줍니다. 다리를 모으시고요. 네, 허벅지 근육 강화 동작을 합니다. 네, 마시는 호흡에 다리 천천히 들었다가 천천히 내려주시면 되고요. 반대도 들이쉬고 내쉽니다. 네, 5회 반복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제자리 돌아오셔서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어깨를 한번 부드럽게 천천히 돌려줍니다. 반대 방향으로도 어깨 돌려주시고, 네, 멈춰서 다리 남아있는 긴장을 한번 풀어줍니다. 네, 이번에는 다리를 뻗으시고요. 처음에 했던 것보다는 배 근육을 좀 더 쓸 거예요. 손을 허벅지에 올리고 등을 동그랗게 해서 자기 발가락을 쳐다보시면 돼요. 네, 숨은 내쉬고 들이쉽니다. 네, 10회 반복하겠습니다. 하나, 내쉬고 들이쉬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무릎을 살짝 접으시고 엉덩이로 바닥 밀고 허벅지 남아있는 긴장을 조금 풀어줍니다. 일어서서 가볍게 하체 근육 동작을 하겠습니다. 양손은 허리에 두시고요. 다리를 살짝 지금보다는 폭을 좁혀줍니다. 네, 동작은 오른다리 바닥에서 허벅지를 수평으로 맞췄다가 그대로 내리시면 돼요. 반대도 들이쉬고 내쉽니다. 가볍게 반복하겠습니다. 네, 다리를 천천히 올리시고요. 몸이 앞으로 기울어지지 않도록 조절하시면서 가볍게 해주세요. 너무 빠르게 하면 넘어질 수가 있으니까 발로 바닥을 밀면서 키가 좀 커지는 느낌으로 해주세요.
네, 멈추셔서 양다리 체중 나눠 실어주고요. 손을 풀어서 두 팔을 앞뒤로 가볍게 움직여서 어깨 쪽에 남아있는 긴장을 풀어줍니다. 네, 멈춰서 다리 남아있는 긴장 한번 풀어주시고요. 오른 다리에 체중을 실어주시고 왼다리를 살짝 앞으로 둬서 뒤꿈치를 들어줍니다. 다시 양손은 허리에 두시고 어깨를 툭 내려줍니다. 무릎으로 천천히 원을 그리고 내려놓습니다. 네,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반대쪽 해줍니다. 반대 방향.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한 번 더 들이쉬고 내쉬고. 네, 제자리 돌아오셔서 양다리 체중을 싣고 손 풀고요. 두 다리를 느껴보세요. 이 동작은 오른다리는 스트레칭 되면서 오른다리의 근육을 생기게 하는 동작이에요. 이때 좀 흔들리시면 왼쪽에다가 벽을 잡고 하시면 되는 동작이에요. 네, 반대쪽 할게요. 왼다리에 체중을 실어서 오른다리 앞으로 두고 뒤꿈치를 들어줍니다. 양손은 허리에 두시고요. 네, 무릎으로 원을 그리고 내려놓으시고 원 그리고 내리시고요. 한 번 더 원 그리고 내려놓으세요. 반대 방향합니다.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제자리 돌아오셔서 손 풀고 팔을 앞뒤로 가볍게 움직여서 어깨도 풀어주시고 다리에 긴장을 좀 풀어주세요. 네, 멈춰줍니다. 네, 몸에 열이 조금 난 느낌이 있을 거예요. 열감을 조금 풀어주세요. 다시 오른다리에 체중을 싣고 왼다리를 살짝 앞으로 둬서 뒤꿈치를 들어줍니다. 이때도 양손은 허리에 두셔서 다리를 올렸다 내렸다 5번 반복합니다. 지금 이 동작도 조금 불편하시면 디딜 거 벽 쪽으로 가셔서 손으로 벽에다 의지하시면서 하시면 돼요. 다리를 올렸다 내렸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자리 돌아오셔서 다리에 긴장을 한번 풀어줍니다.
반대쪽 하겠습니다. 오른다리 앞에 두셔서 뒤꿈치 두시고 힘드신 분은 아주 조금만 들어주셔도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자리 돌아오셔서 허벅지 열감을 좀 풀어주세요. 허벅지에 약간 열이 나요. 이제 다리의 사이드 근육을 하겠습니다. 양손을 다시 허리에 두시고 오른다리에 체중을 싣고 왼다리를 옆으로 살짝. 동작은 아까와 똑같아요. 하나, 조금밖에 못 들어요. 이 동작은 되게 어려운 동작이에요. 둘, 셋, 넷, 다섯. 제자리 돌아오시고요. 손 풀어서 어깨 한번 더 가볍게 풀어주세요. 멈추셔서 왼다리에 체중을 싣고 오른다리 옆으로. 이게 들는 게 잘 안 들어지시면 무릎을 약간 구부려서 들어주셔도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자리 돌아오시고요. 손 풀고 어깨 위아래로 으쓱으쓱 풀어줍니다. 엉덩이와 허벅지, 무릎 주변을 한번 편안하게 이완해 주세요. 이제 제가 몸을 옆으로 돌려서 뒤쪽의 근육을 잡는 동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양손은 다시 허리에 두시고 왼다리에 체중을 싣고 오른다리를 뒤로 빼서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뒤쪽으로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자리 돌아오셔서 손 풀고 긴장 풀고 엉덩이 쪽이 좀 열이 났는지 살펴보시고요. 이때도 좀 힘드시면 벽을 잡고 하시면 됩니다. 반대쪽 다리에 체중을 싣고 다리를 뒤로 살짝 빼고 무릎을 조금 구부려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자리 돌아오시고 손 풀고 어깨 으쓱으쓱 풀어주시고 엉덩이 근육 긴장을 풀어줍니다.
다시 양손을 허리에 두시고 오른 다리를 뒤로 쭉 뻗어주세요. 네, 다리 폭을 본인이 편한 만큼으로 해주시고요. 다리가 일직선 상에 되지 않도록 오른 다리를 오른쪽으로 조금 빼주셔야 돼요. 그 상태에서 왼다리를 구부리시고 오른다리 뒤꿈치를 바닥에 붙여서 종아리를 길게 늘리세요. 척추가 수직으로 일자로 좀 평평하게 뒤쪽이 됐는지 살피시고요. 두 발바닥을 바닥으로 꾹꾹 누르면서 호흡하시면 돼요. 네, 복식호흡 기억나시는 분은 지금 복식호흡 하셔도 되고요. 불편함이 없으면 왼다리를 조금 더 구부리고 오른다리 뒤쪽을 조금 더 펴주시면 돼요. 네, 그대로 다리 펴시고 뒤에 있는 다리 앞쪽으로 가져오시고 손 풀어서 근육 긴장을 한번 풀어주세요. 엉덩이, 허벅지, 종아리. 네, 왼다리를 뒤로 보내시고요. 양손을 허리에, 오른다리를 구부려줍니다. 네, 척추가 수직으로 일직선인지 살펴보시고요. 네, 왼쪽 뒤꿈치를 눌러서 종아리를 길게 늘리고 편안하게 호흡하시면서 두 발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호흡합니다. 불편함이 없으면 조금 더 구부리셔도 되고요. 무릎 뒤에 오금을 조금 펴주셔도 돼요. 네, 그대로 무릎 펴시고요. 몸을 앞쪽으로 다시 가져오셔요. 네, 척추를 앞뒤로 길고 평평하게 늘리시고 엉덩이, 허벅지, 종아리의 근육 긴장을 풀어줍니다. 다시 오른 다리를 뒤로 보내셔서 이번에는 강도가 조금 있으니까 동작을 너무 크지 않게 하도록 하세요. 네, 뒤에 있는 다리 뒤꿈치를 들어주시고 척추를 수직으로 잘 맞춰보세요. 네, 이것만 지금 하셔도 엉덩이, 허벅지 근육을 꽤나 쓰는 동작이고요. 동작은 내쉬고 마시고예요. 네, 잘못된 동작은 몸이 앞으로 가거나 뒤로 가거나 하는 거고요. 무릎을 조금만 구부려서 척추를 수직으로 내렸다가 올라오시면 돼요. 네, 5회 반복하겠습니다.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셋, 넷, 다섯. 네, 뒤에 있는 다리 가져오세요. 네, 손을 풀어서 팔을 앞뒤로 가볍게 움직이시고, 네, 멈춰서 다리, 종아리, 허벅지 근육 긴장을 한번 풀어주세요. 그곳이 편안해질 때까지 좀 관찰해 줍니다. 네, 반대 다리 뒤로 보내시고, 네, 뒤꿈치 들어서 발바닥 세워줍니다. 척추가 수직으로 됐는지 살펴보시고요. 5회 반복합니다. 하나, 내쉬고 마시고, 둘, 내쉬고 마시고, 셋, 내쉬고 마시고, 넷, 다섯. 네, 뒤에 있는 다리 가져오세요. 손을 풀어주시고 척추를 앞뒤로 길게 늘려서 엉덩이, 허벅지, 종아리 긴장을 풀어줍니다. 네, 무릎을 풀 건데요. 제가 몸을 앞쪽으로 돌려서 다리를 모읍니다. 네, 두 손으로 허벅지 가장 아래쪽을 잡으시고요. 이때도 어깨가 들어가지 않게 어깨를 옆으로 살짝 펴주세요. 무릎을 완전히 모으셔야 다치지 않고요. 무릎을 아주 조금씩 구부렸다 폈다. 네, 동작은 아주 작게 하셔야 무릎에 좋습니다. 네, 조그맣게 원을 그려줍니다. 무릎을 꼭 모으셔서 하셔야 되고요. 조그맣게 움직여 주셔야 돼요. 반대 방향 해줍니다. 네, 멈춰서 일어서셔서 다리를 살짝 벌리고요. 무릎을 살펴보세요. 근육을 강화시키느라 힘들었던 무릎이 좀 편안해졌는지 살펴보세요. 네, 그대로 눕습니다. 네, 누우셔서 양팔을 옆으로 벌리고요. 손바닥은 바닥에 둡니다. 팔이 너무 위쪽으로 올라가지 않게 어깨 불편하시면 조금 밑으로 내리셔도 됩니다. 두 다리를 접어 세우시고요. 네, 발을 좀 편안한 만큼 벌려줍니다. 네, 그대로 천천히 무릎을 왼쪽 바닥으로 내리시고요. 네, 엉덩이, 허벅지 근육의 긴장을 풀고 네, 배우신 복식호흡을 가볍게 해주세요.
들이쉬는 호흡에 무릎 세웠다가 내쉬는 호흡에 반대로 천천히 내려줍니다. 엉덩이, 허벅지 근육의 긴장을 풀었을 때 시원한가 살펴보시고요. 들이쉬는 호흡에 다시 무릎을 세우시고 무릎을 가슴 가까이 당겨줍니다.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무릎을 왼쪽으로 내립니다. 편안하게 호흡하시면서 엉덩이, 허벅지, 허리가 늘어나는지 관찰합니다. 어깨를 조금 아래쪽으로 끌어내리셨다가 오른손을 바라봅니다. 어깨를 바닥에 편안하게 붙여서 가슴이 시원하게 펴지는지 살펴보시고요. 들이쉬는 호흡에 무릎을 중앙으로 가져오시고 내쉬는 호흡에 반대로 내려줍니다. 편안한 호흡 하시면서 엉덩이, 허벅지 관찰해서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셔야 잘 늘어납니다. 어깨를 한번 쭉 끌어내렸다가 시선을 왼손 손끝 보시고요. 어깨를 바닥에 잘 펼쳐져 내리게 하면서 가슴이 편안해지는지 관찰합니다. 들이쉬는 호흡에 무릎 세우시고요. 발을 내려줍니다. 그대로 몸을 왼쪽으로 돌려서 두 손으로 바닥을 딛고 일어나 앉으시면 됩니다. 다음 주 요가는 변비 탈출 요가예요. 우리가 소화에 도움이 되는 호흡을 잘 배우셨는데 변비 탈출 요가에서도 잘 써먹을 거예요. 한번 소화 도움을 주는 요가를 한 번 더 하고 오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